습니다. 어떤 기대나 욕구 혹은 필요가 충족되었을 때 어떤 느끼는 평화가 기쁨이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잘 들어보면 더 이상 바랄 것이 없는 상태를 보통 저희가 이렇게 만족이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다 충분히 채워졌다. 그래서 사실 이런 맥락에서 보면 만족은 조금 이제 결과에 좀 가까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결과가 만족스럽거나 충분히 채워졌거나 그 필요가 충분히 해소가 되고 그것들이 더 이상 바라지 않게 되는 결과가 있으면 우리는 그것을 만족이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근데 성경을 읽다 보면 만족이 정말 그런 뜻인가 하는 것에 물음표를 좀 찍게 됩니다. 어, 사실은 조금 더 결과적인 차원이 아니라 조금 더 원인적 그리고 시작점 이런 차원에서 이 만족을 해석하게 돼요. 오늘 특별히 우리가 읽고 있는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나오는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참 큰 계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어떤 마음을 알 수 있는 엄청 큰 은혜를 경험하거든요. 그런데 그 다음에 그애가 간구하는 제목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칠 절에 내 몸에 내, 내게 육체의 가시가 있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니까 자기의 인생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살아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찌르고 있는 가시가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이건 육체적인 것도 있고 신체적인 것도, 그러니까 신체적인, 육체적인, 뭐 정신적인, 뭐 영적인 그 모든 것들을 좀 포함하는 내용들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육체의 가시가 바울도 알고 있어요. 아, 이거 통해서 내가 교만해지지 않는구나. 하나님 나한테 그렇게 큰 은혜 주셔서 이 가시가 나를 찌르는 건 내가 교만해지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 다시 겸손할 수 있고 바르게 겸비할 수 있는 그런 도-, 장치구나 알고 있어요. 어, 그래서 그가 그걸 알고 있지만 그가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왜죠? 가시가 아프기 때문이에요. 자신의 인생에 있는 약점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건 아는데 여전히 자신을 찌르는 것이 아프기 때문이죠. 여러분, 사람이 너무 잘 나가면 교만해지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잘난 사람들 딱 보면 걱정이 되는 것이 사실은 그리스도인의 관점입니다. 저 사람이 너무 잘 나가면 괜-, 괜시리, 아, 저주하는 게 아니라 왠지 너무 잘 나가다가 브레이크가 고장난 에이톤 트럭처럼 가다가 막 이렇게 막 넘어지고 다시 좌절할까 봐 걱정되는 것이 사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사실 굉장히 좀 본성인 것 같아요. 잘나면 잘날수록 그 잘남을 자랑하고 드러내고 자신의 약점들은 없는 것처럼, 자신은 안 찔리고 있는 것처럼, 자신에게는 가시가 없는 것처럼 행동한단 말이죠. 하지만 오늘 이 가시에 찔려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참 많이 받은 사람이라고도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아까 말했던 그 가시가 아프다는 거예요. 그 아픔은 익숙해지지가 않는 거죠. 어제 찔려서 오늘 찔려서 또 내일 찔려도 그 아픔은 계속 똑같이 아픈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세 번이나 간구하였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이 세 번, 횟수로 한 번 기도했다, 두 번 기도했다, 세 번 기도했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세 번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지시기 전에 예수님도 기도하시거든요. 세 번 기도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기도회처럼 예수님은 피눈물을 쏟으며 간절하게 주님, 이 십자가가 내게 너무 무겁게 싸우니 주님 뜻이 아니라면 거두어 달라는 기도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주님은 거두지 않으셨죠. 마찬가지로 사도 바울은 이 세 번이라는 표현은 간절히, 정말로 간절히, 정말로 진심으로 하나님 이 가시를 좀 빼내달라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건 감사한데 자기의 이 약점이 되는 이 상황을 주님 좀 극복하게 해달라고 이 가시를 빼달라고 간구했던 겁니다. 근데 주님의 대답이 무엇이었는지 아세요? 주님의 답이 무엇이었냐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 내가 너에게 준 그 은혜가 너에게 그걸로 충분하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어떤 이야기인지 아시겠죠? 너에게 그 가시가 너에게 부족하지 않은 충분한 만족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어떤 의미인지 이해되세요? 하나님 은혜를 받았던 사람에게 가시가 당연하다 이런 뜻일까요? 하나님 은혜를 받으면 그 가시 찔려도 안 아프다는 뜻일까요? 그런 이야기가 아니겠죠. 이걸 이해하려면 우리가 시편 이십삼 편의 이야기를 좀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시편 이십삼 편 잘 아시는 이야기일 텐데 혹시 아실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는 것입니다. 양이 목자를 만나서 하, 그 목자 때문에 나에게 절대로 부족함이 없다, 충분히 만족스럽다, 난 모든 것에 충만하다 하는 이야기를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편 이십삼 편은 그렇게만 끝나지 않아요. 사 절을 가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양이 그 나의 목자 되신 하나님이 계셔서 너무 만족스럽다, 난 너무 행복하다 고백하는데 갑자기 어느 날 목자가 사망한 음치, 사망이 음침한 골짜기로 날 데리고 가는 거예요. 분위기가 이상한 거죠. 양이 당황합니다. 왜 여기로 왔지? 아니 목자가 왜 갑자기 이런 무섭고 두렵고 음침한 곳으로 왔을까? 뭐 이렇게 됩니다. 근데 그 말씀 사 절의 끝에는 어떻게 끝나냐면 주의 지팡이가 나를 안위한다 라고 끝이 나요. 무슨 이야기일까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빠져나왔다. 그 음침한 골짜기가 내게 끝이 났다. 더 이상 목자가 나를 음침한 골짜기로 인도하지 않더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음침한 골짜기에 발견했던 한 가지가 무엇이었냐면 여전히 그 목자와 나, 목자가 나와 함께 있다는 그 증거, 그 지팡이가 나를 안위하고 있다 하는 것들을, 나를 안정되게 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사도 바울의 가시는 바로 이런 것과 같습니다. 그 가시가 내 삶에 깊이 박혀 있어서 매일매일마다 나를 찌르지만 하나님께서 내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 이야기하신 것은 그 가시를 내가 빼내줄 수 있다가 아니라 그 가시보다 너와 함께 있는 지팡이를 보라는 뜻입니다. 그 가시보다 내 은혜가 너에게 무엇이 주어졌는지, 내가 너에게 얼마나 큰 은혜를 주었는지를 보라는 거예요. 그럴 때 그때에 우리는 가시가 빠져서 만족하는 게 아니라 여전히 박혀있는 가시의 그 시작점에서 내 인생은 만족한다, 만족할 수 있다고 고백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한 주를 살아가는 동안 여러분에게 주신 은혜, 이 땅에 여러분을 위해서 아들을 주셔서 구원하셔야 됐던 그 하나님의 사랑, 우리가 정말 그것을 믿는다면 우리의 인생에 깊이 박혀있는 육체, 신체, 뭐 정신적, 영적인 그 모든 가시들 안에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지팡이를 발견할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정말 믿는다면 가시 때문에 만족스럽지 못한 게 아니라 가시가 박혀 있어도 그 십자가 때문에 그 은혜로 만족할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는 어떤 가시가 있으십니까? 여러분의 각자마다 가지고 있는 하나님께 이 가시를 빼달라고 하는 간구의 제목들은 정말 정말 다양하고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한번 오늘 기도해 보는 건 어떨까요? 하나님, 저에게 박혀있는 가시보다 저를 안정되게 하고 안전하게 인도하고 계시는 그 주님의 지팡이 제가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미 저에게 충분히 주신 그 사랑 제가 발견하고 이 한 주를 살아가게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해 보는 건 어떨까요? 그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내 삶을 만족하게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저는 여러분 분명히 경험하실 수 있으시라 확신합니다. 자아분들과 이렇게 한번 충분,